이거가 기억나시는지. 이거 그때 같이 있었나? 샀을 때?
아니요. 언제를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를 제가 입사하고 나서 이제 데팡스 입사하고 나서 근데 거기 매장 갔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매장에서 맛집을 당연히 뭘 사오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사왔던 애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 이렇게까지 안 컸어요.
네.
근데 얘가 지금 엄청 컸어요. 엄청 크고 이 지금 이렇게 새로 뭔가 나은 것 같은 애가 다 새로 나와가지고 완전 폭풍성장을 하고 있고, 이 화분은 그냥 인터넷에서 1,200원인가?
네. 오, 오, 싼데요, 크기보다?
예, 풀분이고 막 그 유명한 브랜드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냅다 사.
어,
근데 이거 잘 써요. 이거 요것도 있고 다른 애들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제가 또 오래 키웠는데 지금 길이가 엄청 길어요. <laughs>
상체만 하겠는데요?
진짜 얘는 진짜 오래 키웠는데 심지어 이렇게 무늬 있는 거거든요. 무늬 스킨닥터스. 근데 진짜 물 안 줘도 그냥 목 마르다 하고 그냥 계속 살아요. 그냥 계속.
오, 네.
그리고 이렇게 밑에 계속 새순이 나고, 그리고 이 위쪽으로도 이렇게 <laughs> 새순이 다른 쪽으로 계속 뻗치고 있어요. 엄청 잘 나요.
이거 완전 쑥쑥 크네.
그리고 얘도 키우면 진짜 오래됐거든요. 얘는 한 5년? 근데 이게 최근 이번 년에 제가 분갈이를 해주다가 얘가 그냥 아예 다 죽을 둥 활동해가지고 그냥 다 뽑고 죽은 애들은 다 솎아내고 이렇게 그 물병에다가, 이 컵이었나?
오, 네. 네.
아, 컵에다가 그냥 물 받아가지고 수경으로 키우고 있어요.
오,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요?
얘가 지금 꽃이 폈다가 져가지고 이렇게 이게 사실은 하얀 가루가 꽃가루 그거.
오, 오.
어? 그리고 <laughs> 요 위에 있는 애는 <laughs> 얘도 진짜 오래됐어요.
저 위에도 있는데요?
얘도 한 5년? 한 얘는 4년 됐나? 이게 립살리스 종류고요.
네.
근데 립살리스 뽀빠이가 아니고 립살리스 테일인가? 그래가지고 엄청 얘도 덩쿨처럼 길게 자라는 살짝 개발 선인장이랑 비슷한 거예요.
오, 이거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심어놓은 거는 원래는 그냥 포트에서 기르다가 너무 커지고 이러니까 저게 그 누아누아 블루레모네이드거든요.
네.
그래서 저거에다가 키우고 있고, 그리고
어.
얘는 이제 베고니아인데 어떤 베고니아인지 제가 까먹어버렸어요. 이게 키울 때 한창 제가 베고니아에 빠져가지고 이런 베고니아 종류가 또 성장이 되게 빨라요.
네.
그래서 뭔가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거를 했었는데, 이거는 그거다. 아테바시 라운드형의 화분에 이제 식재해가지고 키우고 있고, 여기 안에 이렇게 버섯, 진짜 버섯이 아니고 피규어 버섯을 함께 넣고 같이 기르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귀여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저희 식탁인데 어느새 화분 받침대가 돼버렸는데, 얘는 그 미리오, 마리오가 아니고 미리오 클라두스? 그건데 얘는 데로마 그 중형 화분에다가 식재한 거고, 얘가 미친 듯이 잘 자라가지고 심지어 제가 한번 이렇게 다 잘랐거든요.
어, 네.
작게 작게.
아, 진짜요?
근데 이 높은 애들이 그걸 이겨내고 또 자란 거예요.
오,
미친 듯이 자라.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애는 그 타이거 베고니아, 반딧불 베고니아? 이렇게 무늬 있는 애고, 근데 제가 잘 못 키워가지고 짜그맣게 자라고 있어요.
오. 어. 아, 근데 야광 같은 느낌이에요. 무늬가.
귀엽죠.
네.
그리고 얘도 무늬종인데 얘는 이제 원래는 무늬 아단손이었는데 점점 이게 무늬를 잃어가고 그냥 아단손이가 되려고 하고 있는 아이고, 이게 빛을 제가 많이 막 태양광을 쨍쨍하게 안 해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아, 왜 그런 거죠? 어.
그리고 여기에 오면은 <laughs> 네, 이거 하트퐁 고사리.
아, 아, 네. <laughs>
저희가 엄청 많이 찍었잖아요.
네.
이렇게 새 잎도 올라오고 있고 엄청 귀엽게 하고 있고, 얘는 제가 만든 토분인데 양치를 항상 이렇게 시켜주는 <laughs> 애 키우고요. 그리고 얘는 이거 신경, 얘가 지금 거의 다 죽어가지고 드릴지 모르겠는데 파리 지역이어가지고 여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비벼주면 얘가 원래 입을 다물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얘가 지금 죽어가지고 키우기 힘들더라고요.
<laughs> 어,
닫아! 닫아줘! 아씨, 어머.
곧 죽을 애라 <laughs> 덮지 않고 있고요.
아,
얘가 엄청 습하게 키워야 되는데 저희 집에 막 맨날 에어컨 틀고 이러니까 춥고 습해가지고 안 습해가지고 그냥 그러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리고 여기에는 저 민트를 키워가지고 근데 그 너무 길어진 거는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냥 컵 안에 넣어놨는데 이것도 길어져서 지금 이렇게 덩쿨처럼 돼가고 있고요.
네. 와,
그리고 여기는 꼬부리 고사리인데 얘가 이름 뭐였더라? 회오리 고사리인가? 꼬부리 고사리인가? 코브라 고사리? 어쨌든 고사리 종류고요.
네.
얘는 검은 색깔 그냥 SK 화분에다가 같이 식재해서 키우고 있고, 저기에는 지금 제가 그 고사리들은 원래 이런 줄기를 넣어두면 자라거든요.
어, 진짜요?
이게 네, 뿌리예요. 그래서 이 뿌리를 넣어놨는데 아무런 소식이 들리지 않아.
오.
내가 봤을 때 죽은 것 같아요.
아, <laughs> 언제 심었지?
한 달 전? 새싹 전.
어,
그리고 이 무성한, 이 저도 감당이 안 되는 지금 저까지 뻗어가지고 자라는 얘는 이게 이름이 멜라노? 크리썸? 이 아니고 얘가 이름 있어요. 이름 자막으로 나중에 달 건데 얘는 필로덴드론 깔아가지고 얘도 엄청 잘 자라가지고 얘도 오래됐어요.
네. <laughs> 네. 음.
한 4년? 5년? 근데 저 토분은 사실 다이소에서 이제 1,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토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얘가 죽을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얘가 그걸 이겨내는 번식력을 가져가지고,
어, 강인한 생명력.
근데 저게 오래된 토분이가 안 좋은 토분이다 보니까 분갈이 할 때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나중에 아예 진짜 감당 안 되게 커지면은 저거를 망치로 깨가지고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
여기 지금 엉망이에요 지금. 그리고 얘는? 얘도 이름이, 얘는 디시디아, 애플 디시디아고요. 얘도 진짜 키운 지 오래됐어요. 원래 한 요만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점점 길어져가지고 지금
두 배가 됐네요.
얘 3배? 사실 여기에도 식물이거든요.
네. <laughs>
얘는 이제 진짜 립살리스.
네.
립살리스 그냥 그 원래 얇은 애 레인인가? 근데 제가 너무 비료를 많이 주고 했더니 통통해졌어요.
오.
요도 있고, 그리고 얘는 제가 아주 저희 집의 마스코트거든요.
용도가 뭐죠?
용산 사실 도시락통인데요.
아, 네.
얘를 제가 화제처럼 걸어놨어요.
아,
저 진짜 강아지 키우고 싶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강아지가 살 수 있을 환경은 아니라서. 그리고 아이고, 요것들은 또 저기 있는 스킨답서스 있잖아요.
네.
저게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조금 잘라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꼽아놨어요. 수경으로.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뿌리가 또 자라나가지고 또 길어졌어요.
오, 네.
이 괴물 같은 놈들이 자꾸 번식을, 이 작은 집에 자꾸 크게 크게 자라, 잘, 근데 진짜 잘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잘 자라.
음.
그리고 얘는 진짜 어제 퇴근하고 집 와가지고 그냥 물로만 뿌리를 수경으로 받아내다가 어저께 이제 이 토분, 이거는 로자리안인데 여기에 심어둬가지고 잘 자라길 바라고 있고요.
네. 네.
아, 화분 좀 많구나. 얘는 이제 얘도 립살리스인데 저기 있잖아요.
어, 네.
저 지금 저 거기서 청소를 하다가 저기 끝에서 떨어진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어, 네.
아까워 하고 그냥 흙에다가 냅다 박았는데 자라고 있어요.
어, 귀여운데요? 꼬리 살랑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나비란인데 이 토분 이거 기억나시나요?
네.
이게 원래 저희 지금 판매는 안 하는데 그 MD분들이 샘플로 주문하셨다가 판매 안 하고 그냥 매장으로 넘어갔었는데 그걸 이제 제가 매장에서 바로 샀죠.
네. 네. <laughs>
<laughs> 이게 너무 귀여웠기 때문에 바로 사고 그리고 바로 나비란을 식재해가지고 얘 물 줘야겠다.
네.
물을 나비란 지금 엄청 잘 크고 있어요. 얘 지금 엄청 귀여워.
음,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가 싱고니움, 무늬 싱고니움. 얘가 진짜 그때 식마켓 갔나? 식마켓 가가지고 이거를 얼마 주고 샀더라? 5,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이게 지금 이것도 데로마 거거든요.
네. 네.
데로마에 딱 심어가지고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원래는 진짜 이거 한 입 있었거든요.
오, 많이 자랐네요.
얘가 진짜 잘 자라고 무늬가 원래는 이렇게 잘 나야 되는데 점점 <laughs> 햇빛이 없다 보니까 옅어지고 있는?
네. 네. 오.
이것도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여기는 제가 정말 신경 쓴 잘 자라야만 하는 애들을 그러니까 햇빛을 많이 봐야 되는 애들을 식물등 앞에 놔둔 거고요.
네. 네.
근데 얘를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는 이렇게 민트가 무성하지 않았는데 이게 빛이 모자란가 봐요. 그래서 자꾸 길게 길게 점점 덩쿨 지듯이 해가지고 지금 얘도 괴물이 되어가고 있고요.
<laughs> 네.
그리고 얘는 베고니아인데 얘도 토요카제라는 애고요.
네.
좀 이렇게 프릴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꼬불꼬불 웨이브지게 자라는 게 특징인 애고, 얘도 데로마 토분에다가 저는 살짝 데로마 10호나 아니면 12호에다가 거의 기본 토분으로 쓰거든요.
네. 네.
여기에 심으면은 절대 죽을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토분이 좀 많이 중요해가지고.
오.
근데 데로마가 진짜 제일 좋아요. 왜냐면 오래 써도 곰팡이 안 쓸고 막 안정감 있게 잘 자라고 물도 그렇게 빨리 안 마르고 좀 식물 힘을 키워주는 느낌?
음.
그리고 얘는 아까 전에 그 나비랑 있잖아요.
네. <laughs> 아, 네.
그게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촉을 해가지고 여기에다 그냥 포트에다 이거는 심어놨는데 이거 가지실래요?
네.
<laughs> 아니 집에 너무 사실 이것도 이제 분촉을 해서 또 수경으로 심으니까 이렇게 또 밑에 뿌리가 막 자라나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대박에. 네. 와.
그리고 이 여기 애들은 얘도 베고니아고요.
네.
얘 이름은 자막으로 이렇게 띄워줄 거고,
네, 그렇습니다.
얘는 엔젤 스킨답서스. 이쁘죠?
네.
딱 이렇게 은빛으로 보이게 하는 애고, 그리고 얘는 스프링 불풀. 저희 잘 나가잖아요.
네.
근데 얘도 너무 잘 자라가지고 지금 산달이 돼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가 살짝 제 뭐라 해야 되지? 화분 좀 용품 많이 쓰는 것들이랑 화분 이제 곧 쓰는 것들이랑, 그리고 이게 토분은 항상 여기 보면 곰팡이가 쓸어요.
네. 네.
그래서 곰팡이 이렇게 치카치카 해주는 칫솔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고, 저 항상 그 데팡스에서 시키면 이렇게 샘플 주잖아요.
네.
이렇게 이거 근데 잘 쓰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기에 모아놓고 필요할 때마다 쓰고, 벨크로 테이프도 저 거기 샀거든요. 데팡스에서 샀고, 이건 싱싱커트도 데팡스에서 샀고, 하이포넥스도 데팡스 거.
네.
<laughs> 진짜 애사심 미쳤어요. 이것도 그 아까 전에 스킨답서스 길어가지고 놔뒀는데
네. 아, 되게 여기저기 번식을 했어요.
미쳐버리겠어요. 얘네들이 너무 빨리 커요. 아이고. 그리고 또 이 존이 있는데요. 이 존은 얘는 다바나우살.
네.
얘 보면 진짜 새잎 엄청 많이 올라와가지고,
네. 귀여워.
얘랑 얘는 그 저희 빈티지 토분 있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심어줘가지고 빈티지 토분 이 하얗게 끼는 이게 너무 이쁘거든요.
오, 원래 이런 디자인인 거예요?
아니요, 물론 이게 원래는 그냥 이렇게 민자인데 이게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멋스럽게 뭔가 빈티지해지는 애들이에요.
네. 오.
근데 얘네가 보기 싫으면 이 칫솔 가지고 치카치카 해주면. <laughs> 그리고 얘는 얘도 얘가 블루스타펌 애고, 얘는 진짜 거의 저랑 한 3년 4년 있었는데 계속 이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았었어요.
음. 네. 네.
근데 거의 다 잘라내고 새로 시작했거든요. 아예 그냥 탈모인 상태로.
네.
근데 이렇게 지금 새로 다 자라고 있는 거예요.
오, 진짜 많이 나오죠.
여름이 좋아. 여름이.
음.
그리고 여기 이 숨겨진 애가 좀 못생겨가지고 얘가 키우기 힘들거든요.
어, 네.
얘 오르비폴리어라는 애고, 여기 이렇게 잎이 끝이 다 타들어가가지고, 근데
네.
그냥 뭐 자라기만 해도 죽지 않는 게 어디냐라는 마음. 여기 살짝 숨겨놓고요. 얘는 이제 햇빛을 세게 받으면 또 타가지고.
와.
그리고 이 존이 살짝 좀 제가 진짜 진짜 사랑하는 식물 좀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애들인데요.
네.
네, 얘네가 지금 얘가 베고니아거든요.
네.
근데 베고니아가 진짜 키우기 힘들어요. 그래서 보시죠. 이 잎이 점점
어, 네.
얘가 진짜 원래는 요까지 다 있었어요. 근데 점점 이게 탈모가 돼가지고 다 빠지고 지금 얘네만 남은 거거든요.
네.
얘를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있고, 솔직히 이 화분은 좀 못생겨가지고 갈아주고 싶은데 분갈이 하다가 죽을까봐 붙여있고, 그리고 얘는 이것도 아테바시고요.
네. <laughs> 네. 네.
아테바시에다가 이게 하와이안 고사리, 하와이안 썬고사리 이거 해가지고 저 자리에 죽어가던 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얘를 여기에다 옮겨 심었어요.
어, 지금 좀 괜찮아요?
네, 이렇게 새 잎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음.
죽지 않아줘서 고마워. 그리고 이거를 옮겨 심고 남은 화분이 있잖아요.
네. 네.
또 이 고사리 뿌리 같은 걸 심었죠. 근데 한 달째 아무것도 나지 않아요.
오.
근데 이 화분은 이뻐가지고 좀 이따가 이거 그냥 다 비워내고 나비란 넣으러.
네. 아, 이거 좀 이따가 끝나고요?
네. 오늘 이제 다들 가시면.
<laughs> 네.
그리고 얘는 진짜 큰, 얘도 엄청 오래 키웠어요. 얘 한 몇 년 키웠지? 얘는 후마타 고사리고요.
네.
한 4년 키웠는데 얘도 엄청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계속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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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얘는 살짝 분재 같은 느낌으로 크기가 안 커지게 키우고 있어요.
음. 음. 이거 다 꿀이죠?
근경? 뿌리는 또 따로 있고요.
네.
얘는 잎이 가지가 나오는 그런 이 줄기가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
그리고 이 밑에는 또 나비랑 분촉해가지고 <laughs> 무한 생성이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얘는 셀럼. 얘가 진짜 얘도 오래됐어요. 얘 한 5년 된 것 같아요.
어, 네, 사방으로 뻗었네요.
예, 그러니까 점점 이게 크기를 잡아먹어가지고 감당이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뭐 어떻게 하고 싶은데 아, 이걸 버릴 수도 없고 이거 참.
네.
근데 또 누구한테 주기는 또 그렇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잘 자라고 있다. 저희 집이 진짜 별로 좋은 환경이 아닌데 여기에 새순도 막 나고 물 잘 안 주거든요.
음. 네.
근데 잘 자라고 있어요.
<laughs> 오.
그리고 많다. 여기 이거는 저기 아까 전에 있던 애 있잖아요.
네.
소요카제요. 걔의 엄마죠. 얘도 길어져가지고 <laughs> 자르고 했는데 또 길어져서 지금 이 상단이 났어요.
어, 오. 색이 진해졌네요, 저것보다.
얘가 이제 좀 오래 묵어서, 그리고 흙이 좀 화분이 크면 클수록 또 식물들이 크게 자라요.
어, 네.
그래서 지금 엄청 이거를 또 잘라야 되는데 아, 모르겠어요.
오,
이거 어떻게 해서 그리고 진짜 문제는 이거죠. 이 아이, 얘 어떡할 거냐고. 얘는 데려온 거는 한 6년? 7년 된 것 같아요.
오, 진짜 오래됐네요.
여기 이 집에 이사 올 때 이거를 가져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 집에서도 한 3년 키웠어요.
네. 네.
근데 이 집에 오고 나서 얘가 복층이다 보니까 층고가 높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제한 없이 더 길게 자라는 느낌?
와,
그래서 사실은 밑에 잎도 다 잘라주고 남은 잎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거 나중에 또 여기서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와. 네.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또 숨어있는 식물이 나비란이 또 있어요.
아, <laughs> 또 비란, 또 비란.
나비란 너무 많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저한테 살짝 베란다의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좀 식물 중에 아끼는 식물과 해를 좀 많이 받아야 되는 애들로 해서 이제 얘는 독구리. 저희
오, 되게 풍성한데요?
그러니까 이게 저 이것도 데팡스에서 인터넷으로 시킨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인터넷으로 시켰는데도 뭔가 보고 그런 것보다 더 풍성한 게 막 오더라고요.
오, 네.
그리고 배송도 되게 잘 돼가지고 상태도 너무 좋고 잎 탄 게 없어요. 그냥 잎 끊어준 것도 없고 너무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얘가 아시죠? 얘 아비스.
어, 네.
무슨 무슨 아비스인데 얘는 원래 햇빛을 많이 받으면 안 되는데 제가 물도 좀 별로 안 주고 햇빛도 좀 집으로 받아가지고 잎끝이 좀 타들어가고 있는 상태? 그리고 얘도 먹을 거죠. 얘 청상추. 그리고 얘는 이제 제가 먹는 식량들인데 깻잎이랑 이제 이거 뭐더라? 아, 바질이랑 그리고 이거 지금 냄새 나요. 이렇게 흔들면은 뭔가 바질 냄새가 확 나요.
음.
그리고 얘는 루꼴라. 제가 또 샌드위치 만들 때 뜯어서 먹고요.
어, 지금 확 나요.
맞죠?
냄새가. 네.
그리고 얘네 이렇게 화분에 물받침 해놓고 쟁반으로 해놓고 쭉쭉 이렇게 먹으면서 하고 있는데도 정말 잘 자라가지고 얘도 쭉쭉 자라고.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얘는 히스타타 고사리 종류인데 또 조금 웃자라는 거긴 한데 이렇게 좀 늘어지게 덩쿨처럼 또 자라고 있고, 얘는 또 그때 필리아 페페 가져온 애.
네.
한 몇 주 전에 가져왔더라.
그때 지선 씨랑 같이 한 달 전인가? 갔을 때 사왔는데 이게 지금 새 잎이 이렇게 4개나 났어요.
오, 어, 빠른데요?
네, 잘 자라죠.
음.
이렇게 자라고 있고, 이게 이제 타일 화분 그때 했을 때 덮이고사리 심었던 거. 그러니까 타일 화분 이거를 제가 또 따로 샀어요.
네.
인터넷으로 또 시켰어요. 그래서 <laughs> 또 이렇게 지금 제가 집에 쟁였고, 그리고 얘는 큰잎 아디안텀. 이건 또 그때 매장에서 사가지고 지금.
네.
근데 제가 이걸 아예 삭발을 시켰거든요. 너무 타가지고.
네.
근데 또 이렇게 길게 길게 또 자라고 있어요. 너무 잘 자라.
오.
그리고 이제 얘가 또 나비랑 <laughs> 또 나비랑 여기에 토분에 식자 키우고 있고, 얘가 이제 무늬 보스톤 고사리인데 이게 하고 토분이 이것도 아테바시에다 키우고 있어요.
네.
근데 진짜 너무 얘도 잘 자라가지고 감당이 안 되지만 그래도 아주 잘 키우고 있어요. 엄청 커요. 근데 이렇게 저희 집에 엄청나게 많은 식물이 있는데요. 몇 가지가 될까? 한 20개?
20개 넘을 것 같은데요?
1, 2, 3, 4, 5, 6, 7, 8, 9, 10, 11.
A few moments later.
이 좁은 집에 아! 47, 48! 집을 감상한 소감은 어떠신가요?
오, 이렇게 집에서 식물 많이 키우는 집 처음 봤는데 뭔가 되게 싱그러운 느낌? 들어오자마자? 그게 <laughs> 확 느껴져가지고.
당연하죠. 풀이 개 많은.
근데 내 집이 아니라서 보기는 좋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강아지를 키울 생각이 있으니 얼마나 미친 생각인지.
네. 고양이보단 낫지 않을까요?
고양이보다는. 네, 그래도 난 따봉식물아 정말 고마워.